오늘은 천사를 만나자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. 사도행전 1장 10절 말씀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라고 말씀하십니다. 바로 오늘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? 바로 천사입니다. 미국의 시카고에서 기독교 방송을 운영하고 있는 김순철 목사님은 50년 전 한국에서 시골 목회를 할 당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산골 마을을 가는데 너무 무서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찬송을 힘차게 부르며 가게 되었다고 하는데 며칠 후 그 동네에서 살인사건이 났습니다. 수사 끝에 살인범을 붙잡아서 신문을 했는데 범인의 앞에 두 사람이 지나갔다는 것입니다. 그 중에 한 사람은 죽여서 토막을 내고 연못에 던졌고 다른 한 사람은 죽이려고 했는데 못 죽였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그 사람 옆에 거대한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이 지키고 가기 때문에 손을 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 바로 그 사람이 김순철 목사님이었고 그 옆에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은 바로 천사였던 것입니다. 시편 34편 7절 말씀에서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. 마태복음 18장 10절 말씀에서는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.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비옵느니라. 누가복음 1장 19절 말씀에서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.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전도의 열정을 내고 봉사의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기도의 열심을 내면 언제 어디서나 바로 이런 천사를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천사를 만나 변화되고 인생이 달라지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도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.